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4월 16일 토요일이자 사순절 마지막 날이기도 한 특새 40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사순절 특새의 특별한 감동이나 에피소드가 있으신 분들은 말씀을 마치고 5분 간증하실 수는 있습니다. 혹시 하실 분은 미리 얘기해 주시고요. 내일 아침은 촛불 예배로 우리가 이 장소에서 역시 5시에 새벽 기도를, 부활절 새벽 기도를 합니다. 그동안 40일 특새를 참석하시느라 여러분들이 많이 또 수고하셨습니다. 기념품을 여러분 받으셨죠? 예, 주님 나라에는 아침 9시에 가는 사람도, 낮 12시에 가는 사람도, 저녁 5시에 가는 사람도 상급은 동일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날 오시는 분은 이런저런 여하하고 관계없이 다 선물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선물을 다 드립니다. 여러분이 꼭 선물을 받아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동안 이 특새가 있도록 원근각처에서 나와주시고 또 새벽마다 반주해 주신 우리 임교성 권사님, 그리고 헌금 정리해 주신 박순애 장로님, 또 입구에서 출석 체크를 해주신 이기선 장로님, 방송실에서 수고해 주시고 차량 운영을 해주신 우리 부목사님, 또 유튜브로 여러 가지로 코로나 중에서도 함께 해주신 여러 교우님들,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복음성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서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대를 거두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할렐루야. 우리 손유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물매를 돌리는 거예요. 다윗은 당시에 이 과거를 가르쳐요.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섬기는 건요, 원어를 찾아보면 노젓는 거예요. 노젓는 거. 그러니까 배에서 노젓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 노젓는 사람이 없으면 배가 가요, 안 가요? 절대 갈 수가 없어요. 예. 교회의 섬김이 그래요. 교회가 앞으로 나가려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섬김이 이 배가, 교회라는 배가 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엄지는 조상들을 말해요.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먼지가 돼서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썩음을 당하였으되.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사도행전 13장 36절이에요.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할 때 말씀을 전했던 한 대목이지요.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의 세 가지 문제를 고민해 보게 됩니다. 첫째는 내가 누구인가 하는 문제고, 두 번째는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하는 문제며, 세 번째는 내 삶의 위치는 어디에다 둬야 되냐 하는 거. 이 세 가지 문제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문제의 해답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예배와 양육과 섬김과 성도의 교제와 선교라는 요 다섯 가지와 연결되어 있고 성경 안에는 이 다섯 가지가 녹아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의 마지막 날 제자들에게 발을 씻기시면서 요한복음 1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아멘. 예, 이제 40일 특새는 마칩니다. 그동안 여러분이 애써주시고 또 함께 하신 그런 노고는 하나님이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이 그동안 또 말씀을 듣고 또 보시고 또 우리가 함께 이 40일 새벽 기도를 이루기 위해서 이른 새벽부터 때로는 중간중간 잠이 깨기도 하고 고단한 하루인데도 참여하려고 애쓰신 그런 모든 노고 가운데 이거가 영적인 씨앗이 돼가지고 반드시 열매 맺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 맺게, 위로의 말이 아니고 반드시 세상의 모든 씨앗은 뿌린 대로 거두게 돼 있어요. 적어도 우리의 이 40일이란 이 새벽 기도를 지키기 위해서 내 시간의 사이클을 조정하고 하루의 일과를 또 달리하고 또 이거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부랴부랴 바쁘게 우리가 살아갔던 그런 모든 우리의 시간과 동선을 하나님 복되게 하셔서 여러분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믿음의 복을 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 앞에 앞으로도 신앙생활 하실 때 이 다섯 가지 예배와 양육과 섬김과 교제와 선교라는 이 다섯 가지의 내용을 여러분이 자문자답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마 이 다섯 가지는 잘 기억이 나지는 않을 거예요. 기억이 되시면 천재 중에 천재예요. 그렇지만 믿음 생활 중에 이것이 여러분의 삶 속에 녹아나서 하나님 앞에 귀한 믿음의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그러자면 이 다섯 가지는 다섯 가지 질문과 제가 말씀드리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 첫째는 내 삶의 중심을 무엇으로 삼을 것인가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를 위해 살고 무엇을 중심으로 내 인생을 운전해 갈 것인가.
직업이나 취미나 아니면 재미있는 일들도 있겠지만은 역대하 14장 4절 말씀에 보면 아사왕은 백성들에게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삶의 중심을 주님께 두고 내 삶의 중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이 예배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주님께 내 삶을 주님께 두면서 예배하는 사람들의 삶은 걱정, 염려, 근심, 불안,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평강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는 어떤 성품의 사람이 돼야 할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우리 인생에 이루어냈냐 보다가 어떤 성품의 사람이 되었느냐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성공이나 직업이나 우리의 보이는 것보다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가르치셨어요. 가령 팔복의 말씀, 거기는 보이는 게 하나도 없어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신 내용의 모든 내용이 눈에 보이는 건 아니에요. 성령의 열매도 9가지를 보면 눈에 뵈는 게 아닙니다. 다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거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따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삶을 사시다가 때로는 비틀거릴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절망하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내가 뭘 얼마나 했느냐 보다가 내 삶에서 주님께 내게 허락하신 삶에 어떤 반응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신앙으로 주님 앞에 주의 그 가르침을 내가 실현해 가려고 했냐. 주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에 그걸 붙잡고 내 삶에 어떻게 맞닥뜨리며 이기려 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해요. 주님은 그걸 보시고 여러분에게 은혜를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나는 내 인생을 어디에 쏟아 부을 건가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런 문제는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섬기며 살아갈 건가 하는 문제와 같아요. 나에게 가장 적합한 것, 내가 예수님의 지체로서 감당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걸 기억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9장 12절에 보면 바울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주님 앞에 스스로 자문자답하면서 늘 주님 앞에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번째 질문은요, 나는 항상 주님께 어떤 도구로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겁니다. 우리 삶의 간증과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들과 나누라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사순절 특새 이후에도 많은 믿음의 간증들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가까이 계신 여러분의 동역자, 믿음의 형제들과 어떤 관계를 이루어 갈지를 주님 안에서 생각하시면서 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쉽지는 않고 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영적 깊은 삶에 주님 앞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씨앗을 심어 기다려야 되는 것처럼 금방 이루어지고 금방 이것이 돌았으면 되는 것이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 더 주님 앞에 열매 맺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교우들과 교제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고 주님 앞에 열매 맺기까지 우리 자신을 더 새롭게 하고 새롭게 하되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새롭게 하셔서 주님 닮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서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대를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리 놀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성령 안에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분, 여러분, 주님의 목적에 쓰임받기 위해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9장 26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세상은 언젠가 마지막 때가 옵니다. 역사가 끝나도 혹은 내 인생이 끝나게 되면서 반드시 마지막이 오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 불변하시지요. 비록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환난이 잠시 잠깐일 수도 있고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과제들이 늘 있기도 하지만 여러분, 지극히 크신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항상 할렐루야 찬양 감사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우편에 서신 믿음의 선진들을 생각하시면서 주의 자녀로 믿음의 승리를 이루시기를 바랍니다.